원래 이번 겨울엔 괜찮은 코트를 하나 장만할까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급하게 패딩을 하나 구매했습니다. 이번에 패딩을 고르면서 다양한 제품들을 담아왔으니 아직 패딩을 구매하지 못하시거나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 패딩들이 고가의 제품들이긴 하지만 저는 그만큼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첫 번째로 만나볼 패딩은 바로 텐씨인데, 이 제품은 많이들 찾으시는 아틱 모델은 아니고 서바이벌 모델입니다. 원단은 papery한 질감으로 텍스처감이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었습니다. 그리고 제품을 착용했을 때 몸을 감싸는 느낌이 사람들이 왜 텐씨라는 브랜드를 좋아하는지 알게 해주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. 충전재의 소재는 고급 사양의 화이트 덕다운이 사용이 되었고, 전반적으로 아틱보다는 기장감이 짧아서 좀 더 우리가 생각하는 핏에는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two-way 지퍼는 아니었습니다. 다음으로 입어본 제품은 아틱 모델인데, 저는 텐씨의 패딩을 구매하신다면 이런 다양한 컬러의 제품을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겉면이 garment dyeing이 되어 있어서 다른 브랜드에선 흔히 볼 수 없는 이런 빈티지한 색감이 텐씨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도 다양한 색깔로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조금 아쉬운 부분을 이야기해드리자면 주머니의 깊이가 너무 얕았고 기장감은 길고 어깨는 좁은 패턴이라 사이즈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다소 금액대가 높은 점, 그리고 구스다운이 아니라는 점이 다소 실망스러웠지만 이 모든 것을 상쇄시킬 만큼 이뻤습니다. 그리고 텐씨 같은 경우엔 실제로 매장에서 입어봐야만 알 수 있는 아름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스트로그의 엠케이 쓰리 다운 파카 제품입니다. 이번에 프레이트 매장에 방문해서 실물이 이뻤던 제품 위주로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제품이었습니다. 겉감은 폴리아미드 ripstop 소재로 되어 있었고 촉감은 촉촉하고 약간 비닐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구공일공 구스다운으로 되어 있었고 굉장히 가볍고 보온성 또한 좋아 보였습니다. 탈부착이 되는 후드가 붙어있는 게 특징적이었고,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스트로그에서 자주 나오는 엠케이 쓰리 자켓을 모티브로 만들어져 있어서 밀리터리적인 무드가 많이 나서 제 취향엔 맞았고, 하지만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은 이유는 보시는 바와 같이 생각 이상으로 빵빵한 느낌이 들어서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은 더 들었던 것 같지만 결국 제가 <laughs> 원하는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서 구매까지 이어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
방금 들으신 눈 밟을 때 나는 뽀드득한 소리 같은 느낌으로 이 제품 역시도 굉장히 papery한 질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제품은 진짜 실물로 보니까 물건이더라고요. 원단을 만져봤을 때 바삭거리는 느낌이 뭔가 후가공 처리가 된 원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고, 전반적인 디자인 느낌은 캐주얼하게도 활용하기 좋아 보였고 또 남자다운 무드의 연출을 할 때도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밸런스 좋게 들어가 있는 포켓의 위치나 크기라고 생각이 들고, 허리를 조일 수 있는 끈에는 왁스 코팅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. 가격이 비싼 만큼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잘 만들어졌다라는 느낌이 들었고, 하지만 결국 제 잔고에 만 원이 부족해서 이 제품은 구매하지 못하게 되었고, 며칠 동안 눈앞에 텐씨의 패딩이 아른거리다가 이 제품을 입고 나선 텐씨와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국내에서 잘하는 브랜드의 옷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매장 방문해 보셔서 입어만 보시더라도 저는 충분히 얻어갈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음은 raf 패딩을 입어봤는데 영국 공군의 동계용 파카를 모티브로 디자인된 제품이었고, 사진으로 봤을 땐 이 제품이 가장 이뻐 보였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봤을 때도 완성도가 높다고 느껴지는 옷이었습니다. 일단 two-way로 손을 넣을 수 있는 사이드 포켓이 존재했고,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구공일공 구스다운이 사용이 되어서 보온성은 굉장히 좋은 편이었습니다. 네, 저에게 가장 큰 단점으로 작용되었던 점은 바로 지퍼였는데, 지퍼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지퍼의 크기가 작아서 저같이 손이 좀 뭉툭하신 분들은 좀 잠그시는데 애를 좀 먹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국내 제품들은 국내 소비자의 니즈에 맞춰져서 그런지 웬만하면 다 two-way 지퍼더라고요. 네, 그리고 뭐 또 저렇게 지퍼로도 잠글 수 있고 버튼으로도 잠글 수 있다라는 점을 어필하고 있는 것 같네요. 그리고 밑단에 둥글게 떨어지는 라인이 디자인적으로도 이뻐 보였고, 개인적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엔 수트 위에, 정장 위에 입으셔도 정말 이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음은 스웨덴 군의 모터사이클 자켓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제품인데, 저렇게 가슴 전면부에 큰 포켓이 배치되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, 지퍼가 없이 무조건 버튼으로만 잠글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슴 포켓 사이드로 지퍼가 되어 있어서 중요한 물품은 저기 안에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었지만, 바이크를 타지 않는 분이시라면 평상시에 저기에 손을 넣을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저 개인적으로는 이 스웨덴군의 모터사이클 자켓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해서 바스통의 제품이나 뭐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 디자인을 찾고 있었는데 이스트로그에서 이번에 패딩으로 나온 게 가장 마음에 들어서 구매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을 구매한 가장 큰 이유는 멋있어서입니다. 사실 우리가 옷을 고를 때 뭐 좋은 소재 아니면 브랜드의 헤리티지, 유명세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옷이 이쁘냐 멋있냐 나에게 잘 어울리냐 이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엔 지퍼의 끈이 전부 가죽 소재로 되어 있어서 빈티지한 느낌과 고급스러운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네이머 클로딩의 돔파카 제품인데 이 제품도 실제로 입어보니 이미지로 본 것보다 더 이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상당히 빵빵한 편이었고 소재는 덕다운이라는 점이 살짝 아쉬웠지만 지금 현재 세일도 하고 있고 이십만 원 후반대에서 이 정도 느낌이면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제품 또한 몸을 감싸 안는 그 착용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무엇보다 제품이 무게가 굉장히 가볍게 느껴져서 손이 자주 갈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든 패딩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총장감이 짧은 편이라 체형 보완을 하기에도 적절해 보였습니다. 다만 디자인이 다소 취향은 갈릴 것 같아서 누구에게나 추천을 드리긴 힘들 것 같지만 이십만 원 가격대에선 남성적인 무드의 패딩을 찾으시는 분들에겐 좋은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